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14일 일요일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76일째입니다. 오늘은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 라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편한 것들 위주로 즐기고 있습니다. 쉽고 하기 편한 것, 이런 것들 신경이 덜 쓰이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기를 원하고 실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렵고 신경 쓰이고 귀찮은 것들은 사실 하지 않으려는 이런 습성들이 있습니다. 요즘 보시면은 주변에서 가족 문화가 좀 많이 바뀌고 있죠. 사는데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50대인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최대한 최소한 이 가족 모임들이나 가족 행사들만큼은 얼굴을 한번 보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보시면은 명절 때 차례를 지내고 안 지내고 이 개념을 떠나서 명절 때도 사실 아주 가까이 있지 않는 이상은 보니까는 주변에서 잘 모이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명절 때도 잘 오지 않고, 어버이날 때도 멀다는 이유로 사실을 잘 오지 않고, 그래서 돈만 좀 보이고 사실 눈에서 좀 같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데 사실 그렇지 못하는, 바쁘고 또 멀고 이렇게 해서 그러지 못하는 이 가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 또한 받아들여야 되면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최소한 우리 인생이라는 삶은 굉장히 짧습니다. 부모님께서 이게 머니까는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근데 실제 속마음이 그렇겠습니까? 보고 싶은데 멀리 있고 힘들어할까 싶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또 자식들은 또 그걸 곧이곧대로 사실 알아듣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사실 잘 안 올려 합니다. 막 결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서서히 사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품 안에 있는 자식과 가족이죠. 이게 계속 멀어지고, 한 번 볼 걸 안 보고, 세 번 볼 걸 한 번 보고, 그리고 잠시 와서 또 바로 또 움직이고, 이런 문화가 계속 요즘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게 과연 좋은 것일까를 생각 한번 해보는 하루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든 이 물건이든 자연이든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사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애틋한 사랑과 그리움, 이 가족 이런 생각들이 서서히 멀어진다는 것이죠. 그냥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더 편하게 지내고 그들을 더 자주 만나고 하다 보니 사실 진정 소중한 것은 우리 가족들인데 우리가 이런 소중함과 행복함을 사실 좀 멀리 하고 있지 않나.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눈을 마주칠 때만이 우리는 사랑과 행복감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주변에 있던 악기들, 주변에 있던 오래된 읽지 않은 책들, 그 어떤 것들도 사실 내가 늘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눈빛으로 마주칠 때 그들도 다시 또 나와 어우러져서 악기도 한번 연주해보고 책도 읽어보고 그리고 그 어떤 물건들도 나와 다시 친해질 수 있는, 그를 통해서 다시 또 내가 새로운 하나를 경험하고 이뤄가는 이런 삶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뭐 명절 때 특히 추석 같은 경우에 추석 때 벌초도 해야 되고 추석날도 또 이제 가족들 보러 내려가야 되고 그리고 해필 또 양가 부모님 생일들도 보통 한두 달 안에 다 모여 있어서 보통 4번에서 5번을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한 번 내려갈 때 명절 때는 한 8시간 걸리죠. 명절이 아닌 날에도 한 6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피곤하죠. 피곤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금 몸은 고달프더라도 이게 저는 마땅한 가족으로서 해야 될 마땅한 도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눈에서 멀어지지 않기 위해서 힘들고 참 멀죠. 그렇지만은 저는 눈에서 멀어지면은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이 생각들은 제가 예전부터 늘 가지고 있던 저의 삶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먼 길이라도 다시 한번 따뜻한 가족들을 만나고 식사를 하고 얼굴을 보고 이런 과정에서 또 한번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아, 멀지만은 잘 다녀왔다 하는 이 역시 나의 가족은 소중하다 이런 느낌을 한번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그 어떤 것도 조금 귀찮고 하더라도 우리가 눈에서 너무 멀어지게 만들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내가 조금 관심이 있었는데 아이 컨택을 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오늘 한번 다시 한번 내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을 외쳤더니 대한민국 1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계약이 성사되었다. 내 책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계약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 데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바라보는 만큼 우리가 따뜻한 말과 따뜻한 눈빛으로 가족, 사람, 주변 지인, 그 어떤 삶을, 자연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더 행복하고 더 기쁜 날이 늘 내 곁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오늘부터 눈에서 멀어지지 않는 연습을 해 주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